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세 살 사회초년생이 될 준비를 하고 있는 최소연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경찰과 도둑이라는 놀이를 아시나요?
네. 네.
네. 어, 경찰과 도둑이란 놀이는 말 그대로 경찰팀과 도둑팀으로 나뉘어져서 어, 경찰 도둑을 잡으러 다니는 놀이인데요. 지금부터 제가 작년에 직접 경험했었던 경찰과 도둑 놀이를 들어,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때는 작년 이천십오 년 저는 광화문에서 열린 세월호 사건 일 주기에 참여하러 친구들과 함께 광화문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네, 사람들이 많이 모여 계셨습니다. 근데 저희가 놀랬던 점은 그 많은 사람들이 모인 것보다 더 많은 경찰과 경찰 버스가 그곳에 대기하고 있었는데요. 제가 기존의 집회에 대해 가지고 있던 이미지에 반해 그 경찰들이 오히려 도로를 마비시키고 있는 것처럼 보였고 잔디 광장에 모여있는 사람들을 포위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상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사람들을 따라 잔디밭에 앉아 고인들을 기리는 추모 행사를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윽고 추모 행사가 끝난 후에 저희는 어, 세종대로에 위치한 분향소에 가기로, 조문을 가기로 하였는데요. 그런데 그곳으로 갈 수가 없었습니다. 어, 분향소 앞쪽으로 높은 차벽을 세운 경찰들이 길을 전부 막고 있었기 때문이었는데요. 광화문 세종대로를 정확히 반으로 가른 듯한 그 높은 벽은 저희로 하여금 절대 넘을 수 없는 벽처럼 보였습니다. 어, 우리는 하는 수 없이 우회했지만 모든 길은 막혀 있었습니다. 청계천에서 인사동까지 돌아서 갔는데 말이지요. 그러다가 어느 샛길이 비어있길래 그곳으로 향했는데 반대편에서 무장을 한 경찰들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너무 겁이 나서 저희는 뒤를 돌아 달렸고 담까지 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겁이, 겁이 너무 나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기로 결심을 하고 지하철을 찾는데 경찰들에게 막혀서 지하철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앞으로 중국인 관광객들이 지나가니 경찰들이 순순히 길을 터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다시 그 길을 뚫지 못했고 그래서 저희가 물어봤습니다. 왜 국민인 우리는 그 이 길을 지나가지 못하느냐. 하지만 그들은 그냥 묵묵부답이었습니다. 이 하룻밤 사이의 일을 저와 친구들은 그저 어, 현실판 경찰과 도둑이라고 우스갯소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가까스로 집으로 돌아왔을 때 인터넷에는 제가 겪은 그날의 일이 왜곡되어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과격한 시위대의 만행, 그리고 도로를 마비시키는 시위대, 그리고 도, 어, 세월호 지겹다는 이야기들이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어떤 언론에서도 정확하고 전체적인 그날의 보도는 없었습니다. 그저 자극적이고 폭력적인 뉴스들로만 가득 차서 세월호 유족들을 비난하, 세월호 유족들에게 화살을 돌리는 뉴스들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아무 죄도 짓지 않았지만 공권력의 두려움을 느껴 도망을 갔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상에서는 저와 저를 비롯한 다른 시민들이 범죄자가 되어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집회는 헌법에 명시된 민주주의 국민의 권리입니다. 어, 그리고 투표와 더불어서 대의민주주의에서 국민이 할 수 있는 직접적이고 민주적인 의사표명입니다. 최근 돌아가신 백남기 농민의 죽음을 둘러싼 이야기들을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그 사건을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저는 그 전에 이미 경찰들이 시민들에게 어떻게 물대포를 쏘는지를 봤었기 때문에 진실을 현혹시키려는 자들의 이야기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꽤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이야기를 믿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것에 놀랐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윽고 집회에 참가한 사람들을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광화문에 갔던 날도 사람들은 물대포와 최루액을 맞았고 그리고 차벽을 끌어내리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저도 사람들이 차벽을 끌어내리는 대응을 한 게 옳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그건 분명 공공기물을 파손한 범법 행위였지요. 하지만 어, 분향소를 가려던 그 사람들이 왜 그렇게까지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분명히 저와 그 사람들의 손에는 그저 그냥 흰 국화꽃 한 송이만 들려 있었을 뿐이었는데 말입니다. 미국의 월가 점령 시위 초기에 그리고 유럽의 반전 시위에서 왜 폭력이, 폭력이 없는지 아십니까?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그들이 폭력적이지 않아서일까요? 아마 어떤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폭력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곳에는 폭력이 발생되지 않는다고 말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그들의 길을 가로막고 있는 높은 차벽이나 그들을 막고 있는 무장한 경찰들이 없기, 없다는 것을 우리는 미-, 알아야 합니다. 서울 한복판에서 제가 겪은 현실판 경찰과 도둑놀이는 제 사고를 바꾸었습니다. 제가 적어도 무엇은 하지 말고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알려주었습니다. 편파적인 미디어에 현혹되지 말고 비판적 사고를 할 것, 그리고 민주주의 국가의 국민으로서 내 의사를 표명하며 살아갈 것. 저는 그 작은 의사 표명이 앞으로 제가 살아갈 사회를 바꿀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제가 겪은 이 이야기를 어, 제 또래 이십 대들에게 꼭 들려주고 싶습니다. 광화문에 나와서 작은 행동을 통해 이 사회에 대한 직접 경험을 해보세요. 앞장서라는 게 아닙니다. 멀리서 바라보셔도 괜찮습니다. 당신이 사는 사회에 이 작은 행동과 당신이 겪는 경험이 당신의 인생과 당신이 살고 있는 세상에 잔 물결을 일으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미디어 밖을 나와서 진짜 세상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